네, 그럼 지금부터는 이 전문가와 함께 오늘 회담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성욱 고려대 통일외교학부 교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현재까지 이 진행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네, 열 시에 모두 발언을 시작으로 회담이 시작됐습니다. 세 차례씩 모두 발언이 있었는데 우리 조명균 장관께서는 일단 날씨 얘기로 오늘 풀었고요.
네.
네.
북측도 날씨를 받으면서 자신의 리선권 위원장이 조카 얘기를 했습니다. 이천 년 유월에 출생했는데 이제 대학을 갔다. 아마 이것은 육 일오 정상회담을 애둘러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빗대어서 표현을 했다.
네,
예.
네.
아무래도 회담에 있어서 민족공조를 강조하자는 것이 북측의 의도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제 좀 어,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이 됐고 양측 모두 좀 적극적인 느낌도 받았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 말씀하신 이 모두 발언 먼저 좀 들어보고 내용을 다시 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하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랜 남북관계 단절 속에서 이 회담이 시작됐습니다만 오늘 첫 걸음이 우리가 시작이 반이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의지와 끈기를 갖고 저희가 회담을 풀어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또 동시에 좀 상충되긴 합니다만 첫 술에 첫 숟가락에 배부르리라 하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저희 그런 것도 감안해서 저희가 서두르지 않고 끈기를 갖고 하나하나 풀어나가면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런 입장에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첫 남북회담에서 아까 말씀하신 우리 민심에 부응하는 좋은 선물을 저희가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 예로부터 민심과 대세가 합쳐지면 천심이라고 했습니다.
네, 북측 대표의 모두 발언입니다.
이 천심에 받들려서 오늘 이 북남 고위급 회담이 마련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북남 당국이 진지한 입장, 성실한 자세로 이번 회담을 잘해서 이번 고위급 회담을 주시하면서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온 교류에게 새해 첫 선물, 또 값비싼 결과물을 이 드리는 게 어떠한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이 자리에서 바로 이 북한 측 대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확 드러내놓고 하자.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공개를 하자는 건데.
예, 돌출 제안이 나왔죠. 일단 모두 발언은 덕담으로 해서 얘기를 시작으로 하는데 회담의 형식이라는 단어를 갑자기 꺼내면서 확 드러내놓고 하겠다.
네. 음.
그 의도는 뭐냐? 진지하고 성실하게 회담에 임하겠다라는 것을 대내외에 과시하겠다.
굉장히 그 언론을 많이 의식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모두 발언 말미에는 사진을 찍는 데 있어서 기자들한테 잘 보여야 된다는 표현을 씀으로써
네.
네.
본인들이 이번 회담의 주도권을 가지고 진지한 협상으로 해서 값비싼 선물, 그것은 평창올림픽에 참여하겠다라는 것을 이제 공식적인 결과물로 만들겠다. 이제 이런 하나의 의도를 갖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 미국과의 긴장 관계가 지속되고 있는데 본인들이 제재와 압박 속에서 진지하게 협상 자세를 보임으로써 국제사회에 자신들의 이미지를 좀 변신을 하고 이 남북 대화를 상해서 국제사회의 대북 어떤 제의 같은 것에 대해서 본인들의 입장을 전달하는 확고한 어떤 장으로 어, 활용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남북 대화 무대를 선전의 장으로 활용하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네, 아무래도 북한 입장에서는 이제 이 년 만에 남북 회담이 평창올림픽과 연결되기 때문에 그동안 트럼프 행정부와 많은 마찰을 빚어왔는데 이번 남북 대화를 계기로 북미 간의 어떤 대화의 물꼬를 트는 데 있어서 본인들이 성실하고 진지한 이미지라는 것을 대내외에 과시하고자 하는 의도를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준비도 철저히 한 것 같고 좀 약간 기싸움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음. 네, 상당히 팽팽했어요.
자, 지금은 네, 이제 열한 시에 전체 회의가 좀 끝나고 어, 지금은 이제 수석 대표 간에 또 접촉이 있다고 하죠?
예.
네, 그렇습니다. 열한 시부터는 이제 조명균 장관과 리선권 위원장 간의 이제 접촉을 통해서 큰 틀을 아마 잡을 것입니다. 이것이 끝나면 이제 열두 시서부터 롯데호텔에서 제공하는 캐터링 아마 도시락 오찬이 예정되고요.
네.
네.
예.
도시락 오찬을 한 시간 정도 하면 이제 오후에는 다시 실무 접촉과 연락관 접촉 등을 통해서 문제를 좁혀갈 것이고요. 오후에 한 다섯 시 전이면 양측이 생산적인 결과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 생산적인 결과는 일단 공동 보도문이나 합의문 정도로서 오늘 남북이 협상 결과를 마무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아무래도 평창에 관련된 의제겠지요?
예, 일단은 뭐 평창올림픽 참가를 문서상으로 합의하는 발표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예.
나머지 뭐 남북 간의 제반 문제에 관해서도 논의를 이어갔다라는 표현 정도로서 우리가 원하는 이산가족 상봉이라든가 군사적 긴장 완화에 관해서는 우회적인 표현으로 이 합의문에 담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자, 이제 평창 올림픽 어, 이외에도 우리가 이제 어, 남북 간의 의제로 좀 제시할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부분은 어떻게?
일단 가장 큰 의제는 이제 설날에 저희가 이산가족 상봉을 하는 것이 저희 정부의 입장이죠.
예.
일단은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월 중순에 이산가족 상봉을 하기 위해서는 실무회담을 빨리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으로는 남북 군사당국 간의 긴장 완화를 위한 군사당국 간 회담도 또 추후에 오늘 아마 날짜를 잡는다면 성과로 기록될 것입니다. 반면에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남측의 올림픽에 참여하는 것이 값비싼 선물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남측으로부터 또 여러 가지를 얻어내려는 또 의도도 있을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아무래도 어, 남북 간의 긴장의 원인은 북한보다는 한미 간의 군사훈련이 초점이기 때문에 한미 간의 군사훈련을 지금 연기하는 문제를 얘기를 할 것이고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네. 네.
어, 한미 간의 전략자산 등을 한반도에 배치하는 것에 관해서 어, 일단 음, 스톱 중지를 강력하게 요청하는, 그런 다음에 경제적 지원 문제가 또 요청이 될 수 있겠죠.
음, 예, 요.
북한은 경제적으로 제재와 압박 속에서 어려움을 받기 때문에 인도적 지원을 넘어서서 금강산 관광 재개라든가 이런 기타 개성공단 재개 등의 문제도 아마 언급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개성공단, 예.
네. 자, 그럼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와 관련된 얘기들을 조금 더 이제 질문을 드린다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육로로 올 것인가, 혹은 또 이제 공동 입장이 가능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논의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실무적인 얘기가 되겠죠.
현실적으로?
어, 저희가 국제대회에서 남북이 공동으로 입장한 것은 아홉 차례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드니 올림픽처럼 남북이 공동으로 입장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이미지가 되겠죠. 뭐 공동 입장에 관해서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남북 단일팀은 시간 관계상 또 올림픽의 규정상 현재로서는 쉽지 않은 측면이 있고요. 아무래도 어, 북한 입장에서는 육로 방문이 되지 않겠나. 그래서 이제 평창은 강원도기 때문에 원산을 통해서 육로로 고성을 지나서 평창으로 입장한다면 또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북한 입장에서도 의미가 있죠, 그죠?
왜냐하면 그렇습니다.
예.
김정은 위원장이 스위스에 유학할 때 스키를 많이 탔는데 그래서 원산에 마식령 스키장을 개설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산의 일종의 어떤 선전 효과를 평창과 연계시키려는 차원에서 육로를 통해서 아마 방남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또, 또 북미 간의 접촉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예, 트럼프 대통령이 뭐 고위층의 가족을 보내겠다고 그래서 혹시 쿠슈너나 이방카, 장녀나 사위가 오고 북한에서 김여정, 김정은 위원장의 여동생이 온다면 정말 양측의 최고위급이 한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조우할 수 있는데 일단 미국 측의 발언이 있었지만 아직 북한 측에서는 최용해 일단 부위원장의 대표단장 설이 있긴 하지만 김여정의 아직 방한은 아직은 확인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대표단은, 예, 예.
그렇습니다.
음, 네.
혹시 이제 예전 전례에 본다면은 선수단 이외에도 뭐 예술단이나 응원단을 파견한 전례들이 있잖아요.
과거에 대구 이제 아시아 유니버시아드 대회 때 이제 미녀 응원단들이 왔었죠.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예, 예술단, 응원단 등이 이제 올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문제들도 아마 오늘 대, 협상을 통해서 구체적인 논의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그게 이제.
자, 오늘 이제 일단 북측도 생각보다는 좀 적극적으로 나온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다고 하거든요.
일단 신년사를 통해서 자신들이 참가를 공언하고 나왔기 때문에 회담에 있어서 본인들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뭐 기자들한테 잘 될 것이라는 덕담을 하고 또 여러 가지 뭐 회담 공개를 적극적으로 기습적으로 제안하는 등 본인들이 상당히 그 주인공처럼 행동하는데
네. 과거에도 이런 전례가 있었나요?
과거에 회담을 하면 남측이 주로 적극적이고 북측은 조금 방어적인 입장이고 북측은 주로 비공개라고 남측이 공개적으로 했는데 오늘 전반적인 회담은 북측이 상당히 적극적이고 남측은 일단 관례대로 비공개를 하고 중간에 필요한 게 있으면 기자들한테 공개한다라는 유보적인 입장을 취함으로써 북한이 이번 회담에 굉장히 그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측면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이 평창을 넘어선 다른 의제, 네, 그, 과연 평화로 갈 것이냐, 요거잖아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뭐 평창 올림픽하고 패럴림픽 삼월 말까지는 뭐 한반도에 안정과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포스트 평창 삼월 이후에 한반도 정세가 저희로서는 매우 중요하죠.
네.
그렇죠.
일단 북한이 다시 인공위성이나 아이씨비엠급 발사를 한다면 평창 전후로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처한 곤욕스러울죠. 그래서 일단 남북 간의 이 회담과 교류협력 분위기를 이어가면서 이것이 북미 간의 대화로 이어져서 결국은 북미 간의 긴장 완화를 위한 대화가 이어진다면 평창이 큰 마중물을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고려대 남성욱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